어, 성 파트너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남녀, 남자하고 여자하고 입장이 이제 다른데, 그게 이제 어, 설명하는 이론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두 가지를 제가 여기 설명을 할 텐데요. 하나는 사회생물학적인 관점에서 볼 때 남녀가 왜 어, 성행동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가를 설명하는 이론하고, 그 다음에 주로 어, 사회 구조적인 측면에서 그 남녀의 성행동 차이를 설명하는 이론하고, 이 두 가지를 <clears throat> 얘기를 드리려고 하는데, 아, 좀 전에 얘기했던 그런 내용들이 사실은 그 사회 구조적인 차이가 상당히 남녀의 성행동 차이를 만들어낸다는 그런 입장에서 주로 얘기되는 거죠. 그래서 주로 이 페미니스트들이 많이 얘기하죠. 여성학자들이 많이 얘기하고, 그래서 사회 구조를 바꿔 나가야지 어, 남녀의 이 성차별 문제가 어, 개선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 입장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제 지금 설명드릴 사회생물학적인 관점은 어떻게 보면 이제 여성의 입장에서 별로 마음에 안 들 수 있는데, 이 생물학적인 그 진화를 통해서 남녀의 성행동이 달라져 왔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보면 서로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게 필요하다라는 측면에서 이 얘기를 하는 그런 이론이에요. 그래서 이 사회생물학적인 관점에서 얘기하는 것들을 어, 하나씩 짚어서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인간이 이 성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본능이나 욕구는 종족 보존의 본능이라고 이제 가정합니다. 그러니까 남자든 여자든 종족 보존의 본능을 갖고 있는데 거기에 따라서 기본적으로 성행동이 이제 나타나게 된다. 근데 여성의 경우에는 어, <clears throat> 종족 보존의 본능이라는 게 임신을 하면 일정 기간 동안에 그 임신 상태를 안정되게 유지했다가 출산하는 게 주로 그 종족을 보존하는 그런 그 역할이 되는데, 반해서 남자인 경우는 임신이라는 그게 없기 때문에 어, 가능한 한 자기 종족을 갖다가 많이 남기기 위해서 자기 자손을 많은 여성을 찾아다니는 경향이 있다라는 것부터 시작을 합니다. 요 이론은요. 그래서 일종의 그, 어, 밭하고 씨하고 이렇게 비교를 하죠. 남자는 씨를 뿌리는 입장이고 여자는 그 씨를 받아서 가꿔가지고 이제 생산해내는 그런 입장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씨는 아무데나 막 그 밭이 있으면 자꾸 뿌리려고 한다는 거예요. 근데 밭은 씨를 받을 수 있지만 생산해낼 수 있는 그 역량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어, 그 씨, 씨를 많이 받는 것보다는 좋은 씨를 받아가지고 생산해내는 게 이제 주 본능이 된다고 이제 보는 거죠. 그래서 어, 여성들이 에, 어떤 그 파트너 선택을 할 때 원하는 것은 자신을 보호해 줄 수 있는 그런 남성을 이제 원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임신을 하게 되면 신체적인 능력이 일단 제한되기 때문에요. 임신하기 전보다. 그래서 안전, 안전하게 출산할 수 있을 때까지 뭔가 이렇게 예를 들어서 뭐 먹는 것도 그렇고요. 원시시대를 비교하면 사냥을 해, 해와야 될 거 아니에요. 임신한 상태에서 사냥을 자유롭게 못하니까 사냥도 잘 해오고 먹을 것도 잘 갖고 오고 외부의 적에 대해서 이렇게 강하게 대처할 수 있는 그런 그 보호자를 이제 찾게 된다. 이제 이런 얘기죠. 그래서 원시시대 때는 육체적인 능력이 상당히 중요하죠. 남, 남자를 볼 때. 힘이, 힘이 세고 용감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사냥도 잘하고 싸움도 잘하고 이렇게 되죠. 근데 이제 현대 들어오면서는 이게 이제 특히 자본주의 사회로 들어오면서 이 경제적인 능력이 상당히 중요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육체적인 능력이 경제적인 능력으로 이제 상당히 대체가 됐다고 이제 보는 거죠. 그래서 힘만 센 남자는 별로 이제 필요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경제적인 능력이 있고 그게 부양하는 능력이죠. 그래서 근데 이제 당장 돈을 얼마 갖고 있느냐 이게 아니고 이건 이제 경제적인 잠재력으로 받아들이신다는 거예요. 여자가 남자를 볼 때. 이 사람은 앞으로 비전이 있다까지 포함해서 그 사람의 경제적인 능력으로 보기 때문에 그런 능력에는 어, 성취 욕구, 뭔가 이뤄내겠다라는 그런 욕구가 가, 많은 사람, 이런 사람이 앞으로 경제적인 능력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이고, 똑똑한 사람, 부지런한 사람, 또 현재 사회적인 지위도 현실적으로 중요하죠. 그래서 그 미국에서도 그 쭉 조사한 거 보면은 남녀 간에 결혼할 때 나이 차이가 서너 살이 많다고 그래요. 터울이. 남자가 한 서너 살 많고 여자가 그보다, 우리나라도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뭐 네 살 차이는 뭐 궁합도 안 보니 어쩌니 뭐 이러잖아요. 그래서 서너 살 차이를 많이 얘기하는데, 또 요즘은 뭐 연상 연하 해가지고 뭐 그런 것들 분위기가 굉장히 또 달라지지만, 그거는 주로 이제 이 신문지상에 이렇게 이슈로 뜨는 거고, 우리 주위에서 보면은 이 나이 차이 터울이 서너 살이 많잖아요, 보면 남녀 간에. 그렇게 되는 것도 이런 사회생물학적인 관점에서 설명할 수 있다고 이 학자들은 얘기합니다. 서너 살 정도 차이가 나는 게 여자 입장에서 볼 때는 남자가 어느 정도 사회적으로 기반을 잡고 이렇게 끌어줄 수 있는 그런 연령이 되기 때문에 주로 그렇게 서로 결혼을 하게 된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동갑내기보다 서너 살 많은 남자가 훨씬 사회적으로 안정기로 들어갈 가능성이 많아진다는 거죠. 너무 또 나이가 많으면은 그거는 또 다른 어떤 요소들이 또 안 맞으니까 서너 살을 이제 얘기하는 건데, 그 외에도 이제 그 건강한지, 건, 뭐 아무리 어쩌고저쩌고 해도 건강하지 않으면 이게 좀 소용이 없으니까 건강한 여부, 그 다음에 이것저것 따지고 제일 나중에 중요하게 꼭 챙겨야 되는 게 사랑에 대한 약속. 이게 결국 일종의 결혼제도로 이어지는 거예요. 당신만을 갖다가 사랑하겠다, 책임지겠다라는 그 사랑에 대한 맹세가 꼭 이 여성들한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자기를 사랑하지 않으면 딴 여자한테 갈 거기 때문에 자기를 사랑해주는 걸 꼭 확인을 받고 싶어 하죠, 여자들이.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이 여성들한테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본능적으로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반면에 남성 입장에서는요, <coughs> 이 씨를 뿌리는 입장이라고 아까 얘기했는데, 생식력 있는 여성은, <coughs> 말이 좀 굉장히 좀 원초적이지만, 생식력 있는 여성을 이제 원한다는 거예요. 자기 아이를 잘 출산해 줄 수 있는 그런 여자. 그래서, 어, 바꿔서 얘기하면 젊고 건강한 여성을 찾게 된다, 본능적으로. 그래서, 어, 이쪽 그 학자들 중에는 따라서 모든 남성들은, 모든 남성들은 이 젊고 건강한 여성이라는 게 이십 대 초반의 여성을 본능적으로 선호한다, 이렇게 주장하는 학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생식력이 있는 나이라는 거죠, 그게. 그래서 뭐 여성들은 뭐 다 도둑놈이니 뭐 남자들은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게 상당히 본능적으로 그런 그 종족 보존의 본능이 이렇게 향하게 돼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남, 남성들이, 어, 젊고 건강하고 또 미인을 이제 그 찾게 되는데, 문화에 따라서 이게 기준이 좀 다르죠. 이게 이제 뭐 생물학적인 어쩌고 얘기하지만 이게 문화의 영향을 받습니다. 예를 들어서 서구의 미인으로 대표적으로 얘기하는 사람이 누구죠? 네, 클레오파트라죠. 클레오파트라. 뭐 팔, 팔등신 미인이라고 그러는데, 클레오파트라는 좀 마른 미인형이죠. 마른 미인형이에요. 그래서 서구는 그 마른 사람, 그 좀 말라야 되잖아요. 통통한 것보다. 근데 이제 동양권에서 보면은 이제 양귀비를 대표적으로 또 이제 대비해서 얘기하잖아요. 양귀비는 좀 통통한 미인형이에요. 그래서, 어, 동양권에서는 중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과거에 그랬는데 좀 통통한 여성이 미인이에요. 좀 복스러워야 돼요. 마르면은 굉장히 그 좀, 예, 막말로 재수 없다 그러잖아요. 예전, 예전, 지금 나이 드신 분들 아직도 그렇게 생각하고 계세요. 말, 마른, 마르면은 뭘 제대로 하겠냐고. 애, 애라도 낳겠냐 그러고, 뭐 집안일 제대로 하겠냐 이러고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죠. 이제 현대 들어오면서 서구 문화가 들어오면서 이제 이 미인형이 이제 바뀌었어요, 지금. 말라야 돼요. 그래서 이 여대생들 보면 그 이 마르기 위한 이 투쟁이 굉장히 처절해요, 보면. 그래서 제가 여대 나가서 이런 강의, 비슷한 강의를 하면서 다이어트 같은 얘기 나와서 물어보면 다이어트를 한 가지 종류 이상 안 해본 여학생이 거의 없어요. 다 해보고 웬만한 여학생들은 몇 가지를 해본 적이 있다고 얘기를 해요. 다이어트에 대해서 어떤 여학생이 이제 조별로 발표할 때 다이어트 종류를 얘기하는데 무지 많더라고요. 수십 가지가 돼요, 다이어트 종류가. 뭔 다이어트, 뭔 다이어트 얘기하는데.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여학생들이 그런 그 노력을 많이 하고 이게 좀 그 심해지면은 이제 부작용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 제가 얘기를 드리겠지만, 어, 음식을 안 먹는 그런 그 이상 행동 같은 거, 거식증이죠. 안 먹는 거예요. 날씬해지기 위해서. 근데 이건 다이어트를 넘어서 가지고, 어, 자기 신체에 해를 줄 정도까지 이렇게 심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생리가 안 될 정도로 체중이 너무 빠지면 생리가 안 되거든요. 그 뭐 삼십 킬로그램 뭐 이러고 이 체중이 빠지면은 이게 뭐 굉장히 그 생존에 문제가 있을 정도까지 이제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가 보다 못해가지고 입원시켜서 뭐 링겔 맞추고 뭐 이러는 학생들이 있는데 굉장히 심각한 거죠. 그, 그런 학생들한테 물어보면요, 자기는 살을 빼야 된다 이래요. 빼짝 말라가지고 도저히 못 봐줄 정도인데도. 그래서, 어, 제가 본 그 여대, 여대, 여대생, 여대생은 사십, 사십이, 어, 사십이 킬로그램인데 그때 입원해가지고 사십이 킬로그램까지 됐는데 삼십팔, 아, 사십 킬로그램에서 입원해가지고 이 킬로그램가 늘었거든요. 꼬박꼬박 챙기고 옆에서 감시하면서 먹이고 이제 이래가지고 이 킬로그램가 불었는데 막 불안에 떨고 있어요. 이 킬로그램 불었다고. 키가 백육십일인데. 그래서 야, 너, 너가 원하는 체중이 몇 킬로냐고 물어보면 사십이 킬로그램 이상 찌면 안 된대요. 이게 굉장히 신체상이 왜곡되어 있는 거예요. 신체상이. 그래서 예전에 그 사십칠 킬로그램, 사십팔 킬로그램 이때, 이저, 어, 그 정도까지 나간 적이 있는데 막 불안해가지고 살을 막 뺀 거예요. 뺐는데 음식을 전혀 안 먹을 수는 없으니까 조금 먹고 나면 다 토해내는 거예요. 먹고 나면. 그래서 어, 뭐 손가락을 집어넣기도 하고 뭐 저 뭐 설사약을 쓰기도 하고 뭐 하여튼 보면은 자기 스스로도 죄책감을 많이 느끼면서 그런 행동을 어쩔 수 없이 자꾸 하게 돼요. 이 짐승 같다는 얘기를 해요. 자기가 막, 막, 뭐, 저기, 화장실 같은 데 가서 막 이렇게 토해내고 이런 거 보면 남들이 보면 정말 뭐 저런 애가 다 있냐고 생각할 것 같다니까 자꾸 자기를 가리게 되고 죄책감은 깊어지고 행동은 반복되게 되고 자꾸 이제 악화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미인이라는 거는요, 남자들에게 있어서, 어, 너 부인이 혹은 뭐 너 여자친구가 미인이다 이러면 타인에게 일종의 트로피 같은 역할을 한다 그래요. 트로피, 우승 트로피 같은. 과시하는 거죠. 과시하는 어떤 수단이 되기 때문에 예쁜 여자를 더 이제 사회적으로 더 찾게 되는 경향이 있는데 자기 능력과 사회적인 지위를 암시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더 예쁜 여자를 찾게 된다. 이렇게 이제 얘기, 얘기를 합니다. 그, 못, 저, 못생기고 땅따란 남자가 늘씬한 여자하고 이렇게 지나가게 되면 보면서 어떤 생각들을 하세요? 예? 능력 있다. 돈이. 그러니까, 예, 저 남자가 뭔가, 뭔가 있나 보구나. 어? 어? 뭐 돈이 많든, 뭔가 남자로서 어떤 상당한 능력을 가지고 있든, 뭔가 있나 보구나. 라고 남자한테 능력을 부여를 한다고요. 응? 여자를 불쌍해 하기보다는. 근데 여자 입장에서는 못생긴 여자하고 잘생긴 남자하고 같이 다니면 여자가 능력이 있다라고 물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남자를 불쌍해하는 경향이 더 많거든요. 남자 여자 이렇게 바꿔서 이렇게 보면 말이에요. 예? 저 남자가 여자한테 뭐 꽉 붙잡혀가지고 뭐 그랬나 보다. 뭐 이런 식으로 여자가 무지 억측스러운가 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하죠. 그래서 남자하고 여자하고 입장이 또 다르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 파트너를 선택해서 같이 다닐 때 남들의 이목을 생각하는 그 입장도 상당히 다르고요. 그래서 미국에서도 남자 대학생하고 여자 대학생한테 어, 그 질문을 해서 어떤 질문을 했냐면 당신의 파트너가, 이성 파트너가 어, 저기 못생겼다면, 못생겼다면은 당신의 지위나 체신이 얼마나 깎인다고 생각하느냐라고 질문하면 남자 대학생이 그렇다라고 대답하는 사람이 훨씬 비율이 높아요. 여학생은 그렇다라고 대답하는 경우도 상당히 있지만 별로 신경 쓰지 않는다라고 대답이 남자들보다 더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르겠어요. 우리나라에서 하면 또 뭐 어떨지 모르겠는데 이제 이거, 이런 것도 좀 차이가 있다는 거죠, 남녀 간에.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최근 이제 그 이 매스미디어가 그 날씬한 여자를 그 뭐 광고 모델로 나온 사람들, 여자, 여성들이 다 저 보면은 늘씬한 여성 모델이잖아요, 보면. 그죠? 간혹 그 평범한 사람 나오면은 굉장히 독특한 광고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그러잖아요. 예? 화장품 뭐 광고에 아, 별로 예쁘지 않은 분 누가 나왔다 그러면 야, 그, 그렇게 광고에 나올 수 있구나 이러면서 오히려 더 독특하다고 이렇게, 그러니까 오히려 허를 찔러가지고 그렇게 광고를 하는 광고주가 그런 식이니까 실제로 매스미디어들은 남자 용품이든 여자 용품이든 대부분 여성 모델, 날씬, 늘씬하고 예쁜 여성 모델을 기용해가지고 광고를 이제 한다고요. 네. 그래서 이건 조금 벗어나는 얘기지만, 다른 얘기지만, 광고 심리학 쪽에서는 이제 광고를 어떻게 하는 게 소비자들의 그 기억에 선명하게 남느냐를 연구해가지고 광고 전략을 짜거든요. 그래서 그 기초 연구를 굉장히 많이 해요. 사람들이 어떤 그 장면, 어떤 색상, 어떤 그 요소에 가장 기억을 많이 하고 오랫동안 유지되느냐, 뭐 이런 것들을 갖다 기초 연구해가지고 광고에다가 활용하는데, 그 노출 정도, 여성의 그 신체 노출 정도하고 광고 효과하고 뭐 이런 걸 이제 연구한 게 있어요. 재밌잖아요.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그래서, 어, 여성의 신체 노출도하고 광고 효과는 비례한다. 이렇게 이제 돼 있는데, 보면은 이제 신체 노출을 갖다가 순간순간 시키는 광고들이 많잖아요, 보면. 응? 그래서 치마 길이가 짧아질수록 이 소비자들이 이 광고라는 거는 삼십 초 예술이라고 그러잖아요. 그 짧은 시간에 딱 전달하는 거기 때문에 초반부 오 초를 지루하게 만들면 사람들이 요새는 보질 않아요. 딴 데 돌리지. 그러니까 오, 처음에 오 초를 딱 주목을 끌어야지 그 다음에 보거든요. 나머지를. 그 처음 도입부를 어떻게 이목을 끌 거냐를 가지고 이제 막 광고 전략이 짜지는데, 치마 길이가 짧아지면 사람들이 안 돌리고 이렇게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근데 이제 부작용이 난 얘가 이제 보고가 된 게, 치마 길이를 굉장히 짧게 했더니 사람들이 나중에 그 다리만 기억하고 무슨 광고였는지를 기억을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노출하고 분명히 비례, 상관관계가 있는데 너무 노출을 심하게 하면은 오히려 사람들한테 역효과 줄 수 있다는 뭐 이런 게 이제 보고가 된 게 있어요. 그래서 이런 그 매스미디어 영향 때문에 그 일반 여성들이 이 동일시하고 싶은 욕구를 자꾸 일으키는 거예요. 저 모델처럼 되고 싶다. 해서 그런 것 때문에 여대생들한테도 날씬해져야 되겠다, 다이어트 열풍 이런 게 상당히 영향을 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 남성들한테도 영향을 미칩니다. 남자들이 그런 광고를 이렇게 보다가 옆에 또 이렇게 보면 옆에 있는 여자친구나 부인을 보면은 굉장히 그 이상적인 그 뭐 이렇게 광고만 이렇게 보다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남성들한테도 상당히 그 불만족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어떻게 보면은 좀 왜곡된 어떤 그런 이, 이 미인 이미지상을 자꾸 이제 준다는 거죠. 그래서 그 과거에 게스 청바지 광고에 케이트 모스라는 유명한 영국 모델이 어, 그 광고 모델로 나온 적이 있는데, 케이트 모스가 굉장히 말랐거든요. 말라깽이에요. 굉장히 마르고, 그러니까 굉장히 가슴도 빈약하고. 사람이 마르면은 여성이 가슴도 작고 이래야 되는데, 미스 코리아 그 나오는 거 보면 키에 비해서 체중은 굉장히 낮은데 뭐 waist, waist bust 해가지고 나오는 거 보면 굉장히 글래머로 나오잖아요. 예. 그런 게 굉장히 왜곡시키는 거라고요. 저기 다른 일반 여성들한테. 날씬해지고 또 뭐 가슴이나 뭐 힙는 굉장히 커지고 싶고 수술 받으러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그 케이트 모스가 거식증 환자예요.
음식을 거의 잘 안 먹고 이러는 환자인데, 사람인데 광고 모델을 하고 있죠. 그래서 여성 소비자 단체에서 그 게스 광고에 대해서 항의를 하고 도, 저기 모델을 빼라는 그 요구를 예전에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는 어, 게스라는 청바지가 세계적으로 유명하고 청소년들한테 어떤 그 입고 싶은 어떤 그런 바지로 이렇게 광고가 되는데, 그런 모델을 딱 쓰면은 그 청바지를 입기 위해서는 말라야 된다고 생각할 거 아니냐, 청소년들이. 어? 해서 잘못된 그 신체 이미지상을 전달할 수 있다 그래서 항의해가지고 중도 하차한 적이 있거든요. 케이트 모스가 광고를 바꾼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그 매스미디어에서 이런 그 광고 같은 게 어떤 영향을 주느냐, 일반 소비자들, 여성들한테 이런 것들 잘 모니터링하고 필요한 부분에 있어서는 어 뭐 소비자 단체에서 혹은 시민단체에서 문제 제기를 할 수 있는 뭐 그런 그 운동 같은 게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